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도깨비라는 드라마를 보셨습니까? 네, 제가 이번에 또 정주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꼭 찾아보시길 바래요. 제가 낚시를 갔다 와서 얼굴이 굉장히 지금 많이 탔습니다. 네, 아픈 게 아닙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대학교를 입학하는 방법에서 아이엘츠 점수를 받는 방법과 조건부 입학이라는 방법, 이 두 중에서 어떤 것이 과연 좋을지, 나는 무엇을 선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주 요리대학교를 입학하려 그러면 IELTS라는 점수가 필요하고, 이 IELTS 5.5라는 점수가 있으면 대학을 입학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IELTS 점수가 없고 영어를 많이 못하신다고 하면 대학교에 있는 산하 어학원에서 본인이 하나를 골라가지고 시험을 쳐서 그 결과에 따른 기간이 나오게 돼요. 그 기간이 나오면 본인 이제 대학교 입학 허가서도 같이 나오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입학은 굉장하게 쉬워요. 뭐 IELTS 5.5라는 점수가 어떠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점수일 수 있지만, 뭐 고등학교 때 조금 공부를 하고 뭐 반에서 한 중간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은 IELTS 학원에서 한 달 정도 공부를 하면 나오는 점수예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IELTS 5.5를 받아가지고 대학교를 입학하는 게 옳은 방법인가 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저는 개인의 성향을 조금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IELTS를 진짜로 이악 물고 한 6개월, 막 1년 이렇게 공부를 해서 5.5를 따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IELTS를 조금 일찍 포기하시고 어학연수를 거쳐서 대학을 들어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IELTS도 시험의 유형이 있는 시험인 거예요. 본인이 영어에 대한 이제 기초가 없더라도 이제 그런 이제 전문 학원에 가서 이제 어떻게 시험을 치는지만 공부를 하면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런 영어 실력을 잘 판단할 수가 없을지도 몰라요. 5.5라는 점수가 굉장히 낮은 점수입니다. 이 점수를 가지고 대학을 입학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과제나 숙제나 이런 발표를 못 하실 수도 있고요. 요리대학교가 이제 기술 전문 대학교다 보니까 이제 실습 위주로 해서 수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나가서 취업을 해야 되는 유학을 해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의 그 실력으로 지금 취업을까지를 이제 준비한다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조금 다르게 영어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뭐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나는 영어 공부를 너무 잘해서 6.0, 7.0 이렇게 영어 점수를 받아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시험을 너무나 잘 보고 이 이론적이나 단어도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들 중에서 키친에 들어가서 외국 사람들이랑 이렇게 잘 지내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것과 영어를 쓴다는 말은 굉장히 또 다른 얘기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외국에서 이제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거나 외국 사람들이랑 그렇게 일을 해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여기에 와서 이제 영어권 문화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많이 당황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떠신 분들은 외국 사람이랑 그렇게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경우긴 해서 저는 웬만해서는 영어 연수를 하고 대학교를 입학하는 그런 이제 조건부 입학으로 해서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영어 점수가 있다 하더라도 뭐 짧게는 한 달, 뭐 길게는 한 3달, 4달 정도를 여기에서 적응하는 시간도 갖고 많은 외국 친구들이랑 좀 이렇게 노는 그런 환경에서 있다가 대학교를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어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도 저랑 좀 상담을 거쳐서 이런 어학연수 기간을 조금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학연수를 통해서 가면 당연히 그 어학연수의 비용도 써야 되고 그 어학연수를 하면서 생활비도 써야 되고 뭐 잃는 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학비를 줄이기 위해서 IELTS 점수를 꼭 받아서 입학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영어를 배운다라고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의 IELTS 학원이나 회화 학원에서 훨씬 더 질적인 영어를 배울 수 있어요. 그러면 호주 어학원에서는 과연 무엇을 배우느냐? 어학원에서는 당연히 영어라는 거를 배우기도 하지만 사실 여기 호주에서 적응을 한다라는 말도 포함이 됩니다. 외국 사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랑 이렇게 어울려서 지내면서 그 나라의 다른 나라의 문화를 또 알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 속에서 나라는 사람도 찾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소심한 편에 속했는데 어학원에 가서 굉장히 성격이 밝아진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적응이라는 거를 간과해서는 안 돼요. IELTS 점수를 받아서 호주에 와서 뭐 그 다음 주에 바로 대학을 간다. 대학을 가는 순간 과제, 본인 수업도 들어야 되죠. 일도 찾아야 되죠. 이거를 너무 빠른 시일 내에 본인이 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학연수가 쓸모가 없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나 이렇게 어학연수를 가지는 않았을 거지 않습니까? 뭐 우리나라에 학원도 엄청나게 많고 저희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워왔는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영어를 쓰는 사람 무리에 껴가지고 영어를 쓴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크게 영어를 배우는 겁니다. 요리 유학만큼, 요리 대학교 입학만큼은 조건부 입학이라는 그런 어학연수를 거치셔서 대학교를 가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영어를 만약에 잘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런 외국에서의 경험이 없으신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어학연수는 필요할 수 있다라는 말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IELTS라는 시험 공부와 생활 영어와 직업 영어라는 이 모든 이 세 가지의 영어는 각기 다른 영어고요. 여러분들이 한 번에 준비하셔야 될 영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일단 상황을 파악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영어가 필요하고 내가 어떤 영어를 호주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과정을 저희와 상담을 하시면서 준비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이제 한국도 굉장히 이제 쌀쌀해지고 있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체력 관리, 열정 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12월 달에 한국에서 꼭 뵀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